안녕하세요. 다육이를 사랑하는 꼭지입니다. 오늘 판매 영상 올려드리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이렇게 제가 아주 예쁜 마리아금, 자, 요 아이들을 올려드리겠습니다. 자, 요렇게 보시면 요 아이는 자, 복륜입니다. 마리아 백복륜금. 자, 입장 요렇게 끝에 보시면 요렇게 복륜으로 금을 이렇게 다 발현이 된 요 아이입니다. 자, 마리아 금이 보시면 자, 키우면 변이종도 잘 나오고 금 발현이 이렇게 복륜으로 들어오면 자, 정말 예쁜 요 마리아 금. 근데 요 아이는 요렇게 아래에 자, 자구까지 달았는데요. 요 자구도 모주를 쏙 닮은 자, 복륜을 가진 요런 아이가 자라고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요렇게 보시면 우와, 포스가 자, 요 아이는 너무 예쁩니다. 자, 요렇게 속 입장도 금이 완벽하게 나오고 있습니다. 자, 요 아이는 사이즈가 엄청 커요. 모주급입니다. 14cm. 자, 오늘은 14cm 모주들이에요. 모주들. 자, 이렇게 해서 대품을 제가 올려드리겠습니다. 자, 1번. 그래서 요 아이는 70만원입니다. 자, 2번 요 아이도 마리아 금입니다. 자, 이렇게 보시면 요 아이도 이렇게 입장 복륜으로 금 잘 발현이 되고 있고요. 자, 층수도 요 아이는 아주 높습니다. 그래서 적심해서 바로 자구를 받을 수 있는 요 모주급 마리아 금입니다. 자, 사이즈 보시면요. 요 아이는 14cm입니다. 자, 이게 화분 가득 크기의 요 마리아 금. 자, 요거 아이 한 엽. 자, 예쁘게 요렇게 수형도 있는 저 2번 마리아 금입니다. 자, 3번 요 아이도 마리아 금이고요. 요렇게 오늘은 자, 요렇게 다 큰 모주급의 마리아 금 아이들을 제가 올려드리고 있습니다. 자, 층수도 요 아이도 높고요. 자, 보시면 요 아이도 요렇게 금 발현이 자, 잘 되고 있는 마리아 금입니다. 자, 요 아이도 사이즈는요, 요렇게 보시면 14cm. 자, 아주 큰 요 마리아 금입니다.
자, 요렇게 항공샷, 요렇게 보시면 측면, 자, 측면샷입니다. 자, 4번 요 아이는 콩마리아 철화예요. 자, 콩마리아 철화인데 요 아이도 엄청 큰 대품이죠. 자, 요렇게 층수도 높고, 자, 요 아이는 금방 요렇게 커팅, 커팅 해서 자구를 늘릴 수도 있고, 아니면 이대로 크게 대품으로 키워서 아주 멋진, 자, 모주로 키워도 되는 요 아이 콩마리아 금이고요. 사이즈 보시면 요렇게 12cm입니다. 그래서 요 아이는 90만원입니다. 자, 요 아이는 5번 13만원 엘크혼금 철화입니다. 자, 이렇게 보시면 가운데 녹 있고요. 자, 이렇게 녹과 금이, 자, 정확하게 잘 발현이 되고 있는 요 엘크혼금 철화입니다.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층수도 아주 높습니다. 자, 사이즈는 9cm고요. 철화 엮임 사이즈도 보시면 요렇게 6cm입니다. 자, 요 아이도 크기가, 자, 상당히 큰 엘크 홍금입니다. 6번 요 아이는, 자, 황홀한 연꽃인데요. 자, 황홀한 연꽃. 자, 요렇게 보시면 금이 정말 잘 들어왔어요. 황홀한 연꽃 무지도 많은데 요 아이는 금으로 전체적으로 발현이 잘 된 요 황홀한 연꽃입니다. 자, 그래서 요 아이 사이즈는 보시면 10cm입니다. 자, 측면 요렇게 오동통한 잎장이, 자, 예쁜 요 아이입니다. 자, 이번에는 요즘에 떠오르는 샛별, 자, 주피터금입니다. 자, 요 주피터금은 이렇게 넓은 잎장이 특징이고요. 이렇게 금 발현이, 자, 이렇게 잘 되고 있지요. 자, 요 아이 주피터금이고요. 층수도 이렇게 높은 요 아이, 적심하면 자구도 아주 잘 나오는 요 주피터금 사이즈는 16cm입니다. 그리고 가격은 160만원입니다.
8번 요 아이는 마리아금 뽀글이고요. 자, 이렇게 보시면 모주가 굉장히 큰 아이예요. 자, 잎장이 아직 튼튼하게 많이 남아있죠. 그래서 요 아이 뽀글이들이 아직 영양분을 많이 먹을 수 있어서 자, 쑥쑥 자랄 수 있는 요 마리아금 뽀글입니다. 1두, 2두, 3두, 4두, 여기 아랫입장에 5두, 6두로 자, 자구를 한가득 물고 있는 요 마리아금 뽀글이 15만원입니다. 자구들 사이즈는 보시면 3cm, 요렇게 보시면 자, 3cm, 4cm 되는 요 자구들을 품고 있는 마리아금 뽀글입니다. 자, 9번 요 아이는 행복 마리아금입니다. 자, 요렇게 금 발현이 자, 정확하게 예쁘게 잘 나오고, 요 아이는 커팅하면 요렇게 자구들을 잘 이렇게 다는 요 행복 마리아 금이에요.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보시면 얘는 철화로 자구가 나왔는데요. 3cm예요. 그리고 요렇게 여기 보시면 여기는 3cm 얼굴로 자, 자구가 달렸고요. 밑에도 지금 하나 자, 자구가 나오고 있습니다. 자, 요 아이 3두죠. 3두. 자, 3두고 행복 마리아금 요 아이는 40만원입니다. 아마 아랫입장에 아직 튼튼해서 요 자구를 커팅해도 2차 자구가 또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많은 요 행복 마리아 금입니다. 자, 마지막 아이, 요 아이는 곰마리아 금입니다. 자, 곰마리아 금은 후발성으로 금이 발현이 되는데요. 자, 요 아이는 지금도 요렇게 잎장에서 금이 발현이 되고 있습니다. 무엇보다 이렇게 보시면 수형이 아주 반듯해서 요 아이는 대품으로 자, 키우시면 아주 멋지게 자랄 가능성이 있는 요 곰마리아 금입니다. 자, 층수도 요렇게 높고요. 자, 사이즈 보시면 요 아이는 12cm입니다. 자, 10번 곰마리아 금 20만원입니다. 자, 오늘은 요렇게 아이들 올려드렸고요. 자, 날씨가 따뜻해서 자, 아이들이 쑥쑥 자라는 계절이 돌아왔습니다. 자, 다육이를 사랑하는 꼭지였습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